우리 집에 오디나무가 오디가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따먹을 새가 <laughs> 없어서 제가 다 따먹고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많은데 딸 새가 없어요. 이렇게 큰 오디나무가 있는데 다 잘라야 돼. 너무 커서 못 따먹으니까 어차피. 실컷 따먹고도 이렇게 다리다리 열렸네. 음, 다 떨어진다. 다 떨어져. 응, 우수수수수수수 떨어지네. 너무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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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달다. 음, 그래. 다 떨어져. 음, 음, 모두 남아. 음, 달다 엄청.